안녕하세요. 오늘은 기온에 왔습니다. 기온이라고 저번에 거기 있죠. 고고카레 근처에는 돈가스하고 카레 파는 데인데 여기도 메뉴는 거기랑 별로 다르질 않아요. 카레하고 돈가스 그리고 뭐지? 그 닭튀김이 아니라 닭튀김이랑 우리나라 치킨가스를 주로 팔고 있습니다. 고고카레는 정말 쓰레기였는데 여기는 상당히 맛이 괜찮아요. 그래서 오늘 여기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뭘 시킬까? 메뉴가 카레하고 돈가스 이거밖에 거의 없어요. 근데 밥이 여기가 오카리가 되던가 아니, 리필이 공짜로 되던가 그걸 모르겠네. 아니구나, 공짜가 아니구나. 그러면은 짬뽕도 파네요. 짬뽕 될까? 저는 그냥 일반적인 돈가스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로스카츠가 가장 무난한 것 같아요. 이거 아니면 이걸 먹을까 하는데 지금 별로 배가 안 고프거든요. 이걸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스카츠 테이쇼크. 로스카츠 테이쇼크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ご注文お決まりになりましたら、少々お待ちください。ご用意ください。
도리돈 테이쇼크. 여기 오스스메 메뉴라고 있는데 이건 추천 메뉴입니다. 도리돈 테이쇼크라고 있는데 도리돈이 치킨가스하고 그 다음에 일반 돼지고기 돈가스를 같이 넣어놓은 거예요. 이게 얼마냐면은 760엔? 만부쿠머리 해가지고 만부쿠 머리하고 메가머리가 있는데 메가머리가 일반 오머리 사이즈고 만부쿠는 그냥 뭐라고 해야 되나 만족할 만한 수준에 뜻하는 건데 배가 꽉 찰 정도라는데 760엔? 세금 넣으면 820엔이네요. 이거 한번 먹어볼까요? 토리돈 대쇼크? 아니면 도리야끼 뭐 이런 거 먹어야 되나? 돈까츠는 좀 비싸네요. 데까머리하고 만부쿠머리 그 미니가 있는데 그냥 돈가스가 더 비싸네요, 훨씬. 그리고 도리가츠. 도리가츠가 그거죠. 치킨가스, 카레하고 같이 있는데 로스카츠하고 같이 있네요.
그리고 짬뽕. 일단은 저는 그냥 아주 무난하게 시킬게요. 만부쿠모리를 하는 게 가장 나을 것 같아요. 오스스메라고 하니까 이걸 한번 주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すいません。すいません。鶏丼定食お願いします。
ご飯の大きさ、大中小とお値段そのままで選びいただいてます。
並でお願いします。
はい。
はい。
少々お待ちください。
이거는 뭐라고 써졌냐면 食事されるお客様 해가지고 식사를 하시는 손님 200엔데 나마비루, 생맥주 혹은 소프트드링크 해가지고 소프트드링크가 그거거든요. 뭐 콜라라던가 오렌지 주스 뭐 그런 거 하는 건데 그거 선택이 가능하다고 하네요. 근데 저는 음료수를 들고 와서 이걸 시키지 않겠습니다. 나마비루 해가지고 생맥주가 맛있다고 하는데 아무튼 일본에 올 땐 차도 없는데 하나 마실까 했는데 제가 지금 이걸 하고 데스노트라고 해서 영화를 보러 가야 돼서 아마 안 시킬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나올 때까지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돈가스가 나왔습니다. 이제 삼각대를 가져왔는데 중요한 건 삼각대를 깔고 밥을 먹으면 내가 미친놈같이 보여요. 안 되겠어. 이거 살짝 밑에다 놔둬야지. 아, 점원 중에 좀 이쁘다고 생각한 애가 있었는데 명찰을 보니 중국인이네요. 역시 어쩐지 일본인 치고 좀 이쁘다고 생각했는데 일본인이 아니었어. <laughs> 어쩐지. <laughs> 역시 사스. 비주얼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래는 로스카츠, 위에는 치킨가스. 근데 이거 거의 다 못 먹고 남기던 것 같은데 오늘 한번 먹어보도록 하죠. 지금 삼각대가 있어가지고 먹으면서도 찍을 수 있는데 중요한 거는 쓰러질 것 같습니다. 그냥 먹고 나서 찍어야 될 것 같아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마요네즈 소스가 없어서 마요네즈 소스를 갖다 달라니까 갖다 주네요. 된장국은 좀 진하고, 그리고 오더가 9시까지 오더가 된대요, 주문이. 그래서 이제 더 이상 주문할 거 없어. 지금 주문하라고 했는데 따로 주문할 거 없어서 먹고 있는데, 역시 괜찮은 것 같은데 저번에 갔던 그 돈가스 참깨를 갈아서 먹고 그랬는데 여긴 그런 게 없네요. 그냥 괜찮은 것 같아요. 일단은 나머지 다 먹어보도록 하죠. 예, 돈가스를 다 먹었습니다. 밥은 좀 남았어요. 어쩔 수 없어요. 돈가스를 다 먹었기 때문에. 데스노트가 9시 30분에 시작하는데 지금 9시 15분이네요. 시간이 없어서 좀 빨리 먹었습니다. 물 먹는 하마같이 정말 빨리 먹었네요.
아, 배부르다. 여긴 역시 맛있는 것 같아요. 김천재가 맛있다고 하는데 입맛이 싸구려이신 분들은 정말 입에 잘 맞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가격은 765엔. 우리나라 돈으로 제이킹 이래하면은 세금을 포함해서 한 8,000원, 9,000원 정도 합니다. 일본 전통의 돈가스를 먹고 싶으면 여길 한번 와보세요. 하카타 기온이었습니다. 자, 이상으로 리뷰를 마칠게요.